무슨 얘기인지 잘 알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십 번. 어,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 구하는데 이 번 할게요. 조립제법. 조립제법. 자, 사 엑스 삼승 더하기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삼. 수요일날 검사, 다음 주에 수요일날 검사해가지고 만약에 여기까지 안 됐으면 후드려 팰 거야. 진짜로. 경고했어. 이거는 하라 그랬어. 어? 아니, 내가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사람인데, 이거, 이거는 선생님 만든 교재이기 때문에 이거는 점검을 좀 해야 되거든? 그래야지 제대로 만들어진지도 봐야 되고. 알았지? 공부도 하고 니네들도 이거 검사도 좀 해봐야 되니까. 자, 십 번 봐. 사 엑스 삼승 거시기를, 어, 이거 뭐, 뭐, 뭐야. 뭘 구하냐? 몫과 나머지 구하래잖아. 몫을 구하는 방법은 뭐야? 방법이 없다니까? 구하는 수밖에 없어. 알았어? 근데 뭐 일 차식이니까 쉽게 하는 거죠. 자, 여기서 뭐야? 사, 육, 마팔, 마삼, 마이너스 이지? 여기서 영으로 하는 수를 나누는 거잖아. 그죠? 그럼 어떻게 되니? 사, 그냥 내려오지? 마팔, 마이, 사, 마사. 뭐야? 나, 나눠 떨어지지 않냐, 이거? 어, 딱, 뭐, 뭐야? 팔이네? 나눠 안 떨어지네? 오네? 어, 몫과 나머지까지 있네? 자, 선생님. 얘를 몫과 나머지 구하라는데, 봐봐. 이거, 자, 봐. 아, 이거, 이거 귀찮아서 한번 더 쓸게, 내가. 더하기. 이게, 이게, 이게 마지막이길 바란다. 얘는, 이 조립제법 뭐라고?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야. 얘가 아니다. 얘를 영으로 하는 것도, 아니, 쏘리. 얘를 영으로 하는 것도 마이너스 이. 그죠? 얘를 영으로 해도 마이너스 이야. 그지? 얘랑 얘랑 뭐야? 천지 차이야. 알았어? 우리의 조립제법은 어떨 때 쓴다? 얘야, 얘야. 노란 거지? 그잖아. 우리의 조립제법은 x의 계수가 일인 걸 썼잖아. 이럴 때 뭐라고? 나머지, 몫이 뭐야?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라는 거과 나머지 오잖아. 되지? 근데 우린 뭐야? 이 엑스 플러스 사로 나누라며. 그럼 보정시켜줘야지. 여기 이가 쑥 나와서 여기로 들어가줘야지. 여러 번 했다. 는 이가 딱 나오니까 뭐야? 이 엑스 플러스 사로 여기로 들어가서 얘가 이로 나오니까 뭐야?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 나머지에는 영향이 없고 몫은 이렇게 옮겨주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뭐야? 몫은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나머지 오인데 끝났죠? 이해감?